산자락에 하천도 보이고 건물의 형태도 나름 멋진 유럽풍의 느낌이 물씬 풍겨나는 빛바랜 간판 글씨와 회색빛 콘크리트가 그대로 노출된 폐건물이 보입니다. 한때는 잘 나갔을 법한 위치의 건물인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폐콘도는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재미멀입니다. 날씨가 요즘 하루가 다르게 더워지고 불쾌지수도 높아지고 있는 듯한데 모두 건강관리 잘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1990년대 설립되어 개관한 이후 영업을 진행하다가 2008년에 영업을 중단한 폐쇄된 폐콘도 되시겠습니다. 개관 이후 폐업 시까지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개관한 지 불과 2년여 만에 무리한 부동산 투자로 1차 부도를 냈고 여차여차 수습해가며 운영이 되다가 1999년 용천 파라다이스로 이름을 바꾸고 재개장하였는데, 재개관 이후 추진하던 골프장 사업 승인이 장기 미착공으로 승인 취소된 것을 보면 부도 이후에도 줄곧 재정 상황이 좋지 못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콘도 건물 외벽은 회색빛 콘크리트색을 그대로 노출한 채 앙상하게 남아있고, 중간 부분에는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마치 불이 났던 것처럼 새카맣게 그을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 전성기에는 콘도 이외에 호텔도 운영이 되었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호텔 쪽으로는 큰 풍차와 잘 꾸며진 정원이 있었다고 하고, 건물 양식도 당시 국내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이국적인 외관을 가지고 있었기에 꽤 화제거리가 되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아쉽게도 호텔과 풍차는 사라지고 더 이상 볼 수 없습니다. 결국 이 콘도는 2008년경 영업을 중단한 이후로 수차례에 걸친 법원 경매에서조차 연속적으로 유찰이 되었고, 2011년에 건물 리모델링 공사 시공사가 부도가 나게 되면서 결국 공사가 무기한 중단되어 현재까지 방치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폐건물이 특이한 점은 현재 1층 고물상 업체가 들어와서 이곳을 창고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 폐콘도 앞마당에는 가건물도 보이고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 랙들도 보입니다. 어찌 보면 이곳이 완전 폐유령 건물로 방치될 수도 있었을 텐데 고물상 업자가 들어와서 인기척이 있는 곳으로 나름 관리되고 있다는 점은 이곳의 슬럼화를 막는 좋은 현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이곳에 아무도 없었더라면 스트리머들의 흉가 체험장으로 여러 문제들을 일으키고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이곳 콘도 뒤편, 개천 뒤편 산자락 쪽으로 커다란 목재 건물도 보이는데요. 이 목재 건물은 과거 콘도에서 운영하던 청소년 수련관이었다고 합니다. 운영 당시에는 상당수의 중고등학교 극기훈련장으로 절찬리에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극기훈련 프로그램들이 사라진 탓에 기숙학원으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국내 여행이 활성화되었던 시절에는 이런 배산임수 지역에 어김없이 콘도나 호텔 같은 숙박시설들이 많이 들어섰었는데요. 국내 여행이 시들해지고 출생률 감소, 여행 트렌드 변화, 단체 여행 몰락 및 개인 프라이빗 강조되는 흐름을 이어가면서 그야말로 전통적인 콘도는 외면을 받기 시작했고 전국의 유명한 1세대 콘도들마저 하나둘씩 폐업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흐름을 이곳 콘도도 견딜 수 없었고 결국 시대의 뒤안길로 저물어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굳이 시간을 많이 들여 지방의 여행지를 찾기보다 짧은 기간의 여행의 경우는 교통이 편리한 대도시 주변의 복합 테마몰을 이용하고 있고, 기간이 좀 있는 휴가를 떠날 때면 국내보다 해외여행을 더 선호하는 추세이다 보니 과거와 같은 지방의 국내 여행 전성기를 다시 맞이하기는 향후에도 어렵지 않나 생각됩니다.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산업 기반 시설이 없고 산과 강, 하천 등을 배경삼아 여행객의 소비로 삶을 영위해가던 지역 업체들 경우에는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는 추세에 있는 것 같아 한편으로 마음이 씁쓸합니다. 어린 시절을 시골에서 보냈던 저로서는 저런 으리으리한 시설의 콘도를 가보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고 생각도 못했었는데요. 고등학교 시절에 수학여행으로 유스호스텔 정도 가본 곳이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가족여행으로 콘도를 처음 가게 되었으니 저에게는 이 정도 규모의 이국적인 건물이면 최고급 호텔이었으리라 생각됩니다. 실제로 과거 이곳을 이용했던 분의 인터넷 이용 후기 사진을 보면 당시 멀쩡했던 콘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런 폐콘도가 많이 있는데요. 지방여행이 다시 활성화되어서 아직 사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다시 사람들로 북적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에서 안타까운 폐업을 맞이하여 방치되고 있는 콘도 건물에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